대만은 올해 초까지만 해도 코로나 방역 모범국으로 불려왔는데요. 그러나 5월 중순부터 국내 코로나 감염자가 급증하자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대만은 코로나 감염자가 늘어나기 전 백신을 확보하지 않는 등 안일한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듯 대만 정부는 뒤늦게 해외 백신 확보에 뛰어들었지만 이미 한참 늦은 뒤였습니다. 코로나가 대만을 환자투성이로 만들고 있을 때 대만 인구 2,300만 명 중 백신을 접종한 비율은 2% 미만이었는데요. 이렇게 심각한 접종률에 위기감을 느낀 대만 정부는 서둘러 미국 모더나와 영국의 아스트라제네카 그리고 세계보건기구 등이 주도하고 있는 프로그램 코백스 이 세 곳에서 백신 구매 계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당장 백신이 필요한 대만의 간절함과 달리 외국 백신의 실제 공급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려 대만 정부는 손가락만 쪽쪽 빨고 있었는데요. 야당 측에서 가까이 있는 중국에서 백신을 수입하자는 말도 나왔으나 반중 성향인 차이잉원 정부는 어림도 없다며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다른 나라의 백신을 받은 후 뜬금없이 우리나라를 비판하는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대만은 75세 이상 접종자 수가 약 23만 명에 사망자 20명이라고 발표했고 한국은 약 25만 명에 36명이 사망했다고 발표하며 75세 이상 접종자의 사망률이 한국보다 더 낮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허접한 수작은 순식간에 들통났는데요. 대만은 이 기자회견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AZ 백신을 맞은 75세 이상 사망자를 발표한 것입니다. 이것이 말이 되지 않는 것이 한국의 경우에는 75세 이상은 AZ가 아닌 화이자 백신을 맞는다는 것인데요. 화이자 백신을 맞은 인원은 517만 명 정도 됩니다. 여기서 159명밖에 사망자가 나오지 않아 대만이 발표한 만 명당 사망자 수 1.42명과는 전혀 거리가 먼 0.35명으로 밝혀졌는데요. 정작 화이자를 맞은 대한민국 사람들을 다 포함시켜도 대만은 한국의 2배가 넘는 사망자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런 허접한 조작을 본 네티즌들은 섬나라 애들은 다 왜 저러냐? 역시 섬에 사는 중국인들이라 하는 짓이 똑같네. 섬 플러스 중국인 환상의 조합이라며 분노하였습니다. 그리고 대만은 중국의 견제와 외국에게만 백신에 매달릴 수 없기 때문에 자체 개발 백신에 나섰는데요. 7월 19일 날 대만 위생복리부에서 대만 제약사 가오단이 개발한 백신의 긴급 사용 및 제조 허가를 내줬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인 8월 23일 대만의 총통인 차이잉원은 가오단이 개발한 메디젠을 1호로 맞으면서 자체 백신 개발을 축하하였는데요. 하루가 지난 뒤 백신 접종자 2명이 사망하면서 대만은 잔칫날에서 장례식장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이틀 뒤엔 2명이 추가로 더 사망했는데요. 1호로 맞은 차이잉원은 혹시나도 위험한가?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실 메디젠의 위험성은 이미 예고됐는데요. 대만의 자체 백신인 메디젠의 경우 임상 3상 시험을 거치지 않은 검증되지 않은 백신입니다. 하지만 대만 정부는 백신이 부족해지자 에라 모르겠다는 식으로 긴급 승인을 내준 것인데요. 대만의 야당 측에서는 안전성을 지적하며 백신 허가를 취소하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차이잉원은 야당의 말을 무시한 채 백신을 강행한 것인데요. 결국 결과는 대만 국민들만 희생당하는 꼬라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기다렸다는 듯이 대만을 비난하였는데요. 중국 백신 전문가 장수리안은 임상 3상 없이 백신을 허용하는 건 다른 백신과의 형평성에 어긋날 뿐만 아니라 무책임한 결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코로나의 발원지인 중국이 이딴 식의 말을 하니 대만은 피가 거꾸로 솟을 텐데요. 이에 대만은 반박을 하면서 전날 코로나 확진자가 0으로 급감했다면서 백신 투여는 계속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3일 안에 4명이 죽어 위험성만은 제대로 검증한 메디젠을 정치적 이유로 국민에게 투여하겠다는 모습을 보니 소름이 돋습니다. 가만히 있던 한국을 조작까지 하며 비난한 대만, 실체는 자체 백신이 독극물로 검증되며 중국에게마저도 비판받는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까지 레드튜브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